오늘 요지경 재팬은 일본에만 있는 품격있는 야한 영화 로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로포는 일본의 닛카쓰 영화사가 제작한 에로티시즘 짙은 영화들을 일컫는 말인데 노출 수위나 내용이 야한 영화 수준인 영화입니다. 1970에서 80년대에 만들어진 일본의 야한 영화들을 모두 로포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간혹 있지만 로포는 니카츠에서 만든 영화의 고유 명칭에 가깝습니다. 닛카쓰는 일본의 영화 제작, 배급사 중 하나로 1912년에 설립되었는데 원래 이름은 일본활동사진 주식회사였습니다. 2차 대전 전간기에는 제작 부문이 분리되어 가메라 시리즈로 유명한 다이에이의 전신 중 하나가 되기도 했는데 1945년 약칭이던 닛카쓰를 정식 회사명으로 했습니다. 도호, 쇼치쿠, 토에이라는 3대 일본 영화사에 비하면 인지도가 떨어지는 편인데 갓챠맨과 얏타맨 실사 영화판의 제작과 배급을 맡았으며 저질 영화를 좀 많이 만드는 편입니다. 오즈 야스지로에서 독립한 이마무라 쇼헤이가 이 제작사에서 경력을 쌓았고 스즈키 세이준도 여기서 활동을 했습니다. 일본에서 야한 영화는 핑크 영화라고 불리는데 이것도 사람에 따라 그런 영화 전체가 아니라 소규모 영화 제작사들이 만든 저예산 영화만을 일컫는 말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슷하게 1970년대 토에이에서 제작한 영화들을 토포라고 불렀는데 토에이가 니카츠에 앞서서 이런 장르의 영화들을 먼저 제작했었습니다. 토포 영화들은 서구의 컬트 팬들이 의외로 많은데 그들은 토포 영화들을 핑키 바이올런스라고 부릅니다. 1960년대까지 액션 영화를 중심으로 잘 나가던 닛카츠 영화사는 1970년대 들어와 도산 직전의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활로로 찾은 것이 로포로 1971년부터 로포란 이름을 내걸고 기존 영화보다 저예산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영화를 양산하면서 세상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닛카츠 입장에선 아주 작은 규모의 예산이었지만 기존에 일본에서 만들어지던 그런 영화들에 비하면 상당히 많은 예산이 투입된 영화들입니다. 그리고 일본 유수의 메이저 영화사인 니카츠가 영화들을 만들어온 저력이 있어 전체적으로 이전에 있던 일본의 그런 영화들보다 완성도가 좋은 편이었습니다. 게다가 니카츠는 로포 전용 영화관을 만들어 지속적인 배급을 시도해서 당시 일본에서 로포는 상당한 인기를 얻게 됩니다. 1980년대 초까지 왕성하게 만들어지던 로포는 1980년대 들어와 비디오가 보급되면서 인기가 급격하게 식었고 니카츠는 1988년에 로포 제작 종료를 선언했습니다. 그러나 많은 일본의 신예 감독들이 로포를 통해 데뷔를 할 기회를 갖게 되는데 로포의 대표 감독으로는 쿠마시로 타츠미, 타나카 노보루, 소네 추세이가 꼽힙니다.
닛카츠는 저예산 다량 생산으로 로포를 만들면서 영화 전체에서 정해진 만큼의 정사 장면만 나오면 내용은 감독이 마음대로 만들게 했습니다. 이런 제작 방식은 다른 영화사로 퍼져 젊은 영화 감독들이 온갖 시도를 할 수 있는 토대가 된 것인데 유명 영화 감독들의 초기작에 로포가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누벨바그를 실험한 구로사와 기요시의 간다가와 음란전쟁, 변태 가족형의 세각시를 일본 영화 걸작선에 올린 스오 마사유키가 이런 감독입니다. 또한 1980년대 일본 영화를 대표하는 소마이 신지, 적군파와도 연을 맺었던 사회파, 영화감독 와카마츠 코지 등도 이렇게 첫 발을 내디딘 감독들입니다. 로포의 대표작 중에는 우수한 작품들도 상당히 많은데 1979년에 발표된 빨간 머리의 여자는 평론가들이 로포 중에서 최고의 작품성이 있다고 평가하는 작품입니다. 키네마 준보에서도 극찬을 했으며 일본 아카데미상의 감독상에 노미네이트 됐을 정도이며 1974년에 나온 꽃과 뱀은 이후 많은 그런 비디오의 설정이 계승되었습니다. 전직 그라비아 모델이었던 영화배우 스기모토 아야가 나오는 2004년에 만들어진 리메이크 작품도 있으며 이하타 주리 주연인 암고양이들도 로포입니다. 1980년대 후반에서 90년대 초반의 한국에서는 언니네 이발관이란 일본의 로포 영화가 은근히 인기가 있었는데 당시 비디오를 틀어주는 만화방에서 인기가 있었던 작품이었습니다. 그런데 밴드 언니네 이발관의 이석원이 밴드명을 지을 때 학창시절에 만화방에서 본 그 영화 제목이 생각나서 그대로 밴드명으로 삼았다고 하네요. 명칭은 그렇지만 그곳을 보여주거나 실제 정사 장면을 촬영한 것은 아니라 보통 야한 영화 수준의 수위를 보여줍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노출 연기가 있어 성인 영화 출신 배우들도 많이 나오며 1985에서 1988년 3년간 로망엑스라는 이름으로 공개한 작품들은 여배우들이 실제 그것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당시에 활동했던 여배우들이 슈퍼전대 시리즈 등 특촬물에 대거 출연해 한국에서는 이들이 성인 전문 배우 출신으로 잘못 알려져 있습니다. 초전자 바이오맨에서 파라로 나왔던 아스카 유코와 광전대 마스크맨에서 이하루 공주의 니가무 왕자 역을 맡았던 아사미 미나가 대표적입니다. 2016년에 닛카츠는 로폴이라고 불리는 로포 재건 프로젝트를 시작했는데 로포의 재건을 내걸고 현역 감독을 섭외해 5편의 신로포 영화를 제작했습니다. 이 프로젝트에 참여한 감독 중에는 한국에서도 잘 알려진 유키사다 이사오, 나카타 히데오, 소노 시온 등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들 감독들이 자신이 생각하는 최고 로포 영화를 추천했습니다. 나카다 히데오 감독이 추천한 영화 꽃과 뱀. 화이트 릴리를 내놓은 나카다 히데오 감독은 링, 검은 물 밑에서 등 호러 장르의 한 우물을 파온 감독으로 영화계 입문 계기가 바로 로포랍니다.
1985년 닛카츠 스튜디오에 입사해 그의 코누마 마사루 감독의 상자 안의 여자 조연출로 시작한 히데오는 스승 코누마 감독의 대표작 꽃과 뱀을 단 한 편의 걸작으로 꼽았습니다. 그는 이 영화에 대해 이렇게 말했는데 꽃과 뱀은 별도로 자세히 알아볼 예정입니다. 부부가 주인공인데 신체적으로는 부인을 괴롭히는 남편이 정신적으로는 오히려 부인에게 학대당하며 벗어나지 못한다. 남녀의 복잡한 애정관계를 아름답게 표현한 장면들, 타니 나오미의 명연기가 40년 넘게 지난 지금 봐도 매혹적이다. 유키사다 이사오 감독이 추천한 영화 여자들 외설 노래. 세상의 중심에서 사랑을 외치다로 일본 멜로의 대명사가 된 유키사다 이사오 감독은 로포 감독을 꿈꾸며 도쿄로 상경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닛카츠 스튜디오가 로포 제작을 중단하며 좌절한 과거가 있는데 로포리 참여작인 사랑과 욕망의 짐노페디로 숙원을 풀었습니다. 그는 일본에서 영원한 로커로 사랑받는 우치다 유야 주연 로포인 여자들 외설 노래에 영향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사랑과 욕망의 짐노페디에서 주인공의 부인이 질투심에 운전 중 교통사고를 일으키는 설정도 이 영화에 대한 오마주인데 우치다가 변두리 레코드 가게 거리에서 노래하는 장면은 긴장감 절정이랍니다. 주연인 우치다 유야가 감독들에게 전해준 주간지의 사건 실화를 힌트로 기획되었다는 애욕과 관능의 드라마인데 잘 못나가는 록 가수 조지와 조지를 둘러싼 여자들의 성을 그린 영화입니다. 외로운 록 가수 조지를 둘러싸고 평범한 가정생활을 꿈꾸며 헌신하는 터키, 젊은 육체의 간호사, 그리고 생활력이 없는 남편에게 이혼을 통보하는 아내의 애증의 한을 그린 드라마입니다. 타카노 에츠코 원작 20세의 원점의 주연을 한 코코 유리코와 TV 리포터 등에서 활약 중인 신예 나카무라 레이코가 열연을 합니다. 소노 시온 감독이 추천한 영화 천사의 창자 붉은 춘화. 로포리 참여 감독 중 가장 도전적인 작품을 내놓은 소노 시온 감독은 제목부터 기존 관념에 저항한다는 의미의 안티4XX를 내놓았습니다. 여성 해방이라는 강경한 주제를 감각적이고 추상적인 이미지에 녹여냈는데 그가 꼽은 인생 로포는 천사의 창자 붉은 춘화입니다. 1878년부터 9편의 속편을 낳은 천사의 창자 시리즈 4편으로 가위남, 생령 등 기이한 인물들의 심리 밀착 호러로 알려진 이케다 토시하루 감독의 초기작입니다. 이유는 좋아하는 이케다 감독의 작품 중 제일 에로틱하기 때문이라네요. 주연은 이즈미 준과 아베 마사히코인데 백화점 직원 나미가 친구에게 속아 강제로 요상한 잡지의 모델을 하고 난 후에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이 작품은 시리즈 중 가장 에로티시즘을 잘 살리고 있는 작품으로 재즈 분위기의 허무한 정서가 잘 녹아있는 영화입니다.
시라이시 카즈야 감독이 추천한 영화 암고양이들의 밤. 현 시대를 투영한 로포 제작을 제안받고 시라이시 카즈야 감독은 곧바로 다나카 노보루 감독의 로포 암고양이들의 밤 현대판을 만들면 재밌겠다고 생각했답니다. 제목은 암고양이들로 3명의 유흥업소 여성들이 저마다 사연을 안고 새벽거리에 모여드는 이야기입니다. 가게 이름인 극락이란 단어와 할아버지, 고객 역 배우 요시자와 켄은 모두 암고양이들의 밤의 것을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마사코는 도쿄 시내의 소프랜드에서 일하는 여성으로 옆 아파트에서 이웃과 그런 관계를 맺고 있는데 이들에게 빌붙은 건달들, 양갓집 아가씨와 연애가 하고 싶은 게이가 등장합니다. 하지만 그의 친구가 젊은 여자와 사랑에 빠지면서 그들 3명 모두에게 문제가 생기는데 카즈야 감독은 이 영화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나카 감독의 작품에는 영화이기에 가능한 표현에 대한 집념이 느껴진다. 대사와 연기뿐 아니라 영화 전반에 묻어나는 무언가가 있다. 시오타 아키히코 감독이 추천한 영화 천사의 창자, 붉은 교실. 바람에 젖은 여자에서 파격적으로 솔직한 여성 캐릭터를 빚어낸 시오타 아키히코 감독은 주저없이 소네 추세이 감독의 작품을 들었는데 그 이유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가 그리는 여자들은 늘 광기 어린 분위기를 풍긴다. 목소리를 듣는 것만으로 비극이 시작된다. 이 천사의 창자 2편에서 추락하는 여자가 집요하게 잡지 편집장에게 달라붙는 장면에선 어떤 애정이나 욕망도 없이 오직 육체만이 강렬하게 달아오르고 있었다. 설명하기 힘든 공포가 떨칠 수 없는 여운을 남겼다. 그런데 이 영화는 코미디도 훌륭하다. 로포의 저력이다. 남성 잡지 편집자인 무라키는 어느 블루필름에서 본 여배우를 백방으로 찾으려고 하는데 결국 그녀를 만나게 된 그는 다음날 저녁에 데이트를 하기로 약속을 합니다. 그러나 약속날 무라키는 음란물 유포 혐의로 경찰에 체포되는데 경찰에서 석방된 무라키는 그녀 나미를 다시 만나기 위해 3년간을 방황합니다. 이시이 다카시의 만화를 영화화한 작품으로 남자와 여자의 엇갈림을 정감 넘치게 묘사했는데 미즈하라 유키가 주연을 했습니다. 오늘 요지경 재팬은 일본에만 있는 품격 있는 영화 로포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다음에는 로포의 명작이라고 할 수 있는 꽃과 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